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태권도계에서 위로해주고 초청해서 감사의 말씀도 전하는 것이 앞으로의 태권도의 넓은 마음. 그런 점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원장님은?
네, 그래서 뭐 잘 아다시피 저는 이제 국회의원을 했기 때문에 의회 민주주의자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전번에 국기원장 선거 전에는 정부에서 거의 임명하다시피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전번에는 칠십오 명의 세계 지도자들이 이제 국기원장을 뽑았는데 제가 민주주의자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민초관장들한테 투표권을 줘야 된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아, 만 사천 명의 우리 국기원의 단증을 신청하는 도장 중에 천사백 명의 선거인단을 랜덤으로 뽑은 겁니다.
예. 예, 예, 예.
무작위로 뽑아서 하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십칠 개 시도뿐만 아니라 각 그 외국, 그 다음에 오 개 대륙, 어, 뭐 미국을 포함한 유럽, 뭐 아시아, 오시아니아, 아프리카까지 다 투표권을 줬고요.
음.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일선 관장들한테만 투표권을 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획기적인 민주적인 선거 방법을 제가 만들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네, 그래서 관장들의 그런 의견, 목마른 그런 정책 대안을 제, 제시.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원장이나 어느 기관장이 군림할 게 아니라 이게 행정 서비스라고 봉사하는 자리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그분들의 의견을 듣고 정책을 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거기 보시면 아까 홍보를 말씀하셨는데 우리 왕호, 우리 선생님 같은 분이 무비스타가 영화 몇 편 찍음으로써 세계 태권도가 홍보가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이게 홍보 기능이 중요하거든요.
그러죠. 예, 예.
어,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했던 게 병아리 하이킥이라고 나태주 그 우리 국민스타를 통해서 병아리 하이킥을 우리 국기원 중심으로 그걸 만들어서 방영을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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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 다음에 잘 알다시피 그 동승자법을 제가 국회 때 발의를 했잖아요.
예, 예, 예.
통과를 못 시켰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그것은 국민 입장에 볼 때 동산을 태워야 더 안전하기 때문에 통과를 못 시켰지만 제가 경찰청장을 만나서 지금까지 에, 그 단속을 유예시켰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제가 십칠 대 국회의원, 국회의원장에 당선되면 국가에서 예산을 받아서 우리가 관장들한테 지원하던 지원책을 마련하고 노력하겠고요.
예. 예, 예. 음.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에, 아까 말씀드린 홍보 관련해가지고는 좀 홍보 예산을 좀 확보해서 어, 국제 태권도가 좀 세계 속에서 다시 조명될 수 있도록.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좀 저출산 고령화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태권도의 홍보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근데 거기에 이제 잘 알다시피 실전 호신술, 우리가 태권도를 보면은 그러니까 품새, 겨루기, 격파 세 개가 중심이 됐는데 사실 태권도는 무도잖아요. 올림픽 이후에 무도성이 사라져가지고 무도성을 강화시켜서 성인 태권도를 갖다가 활성화시키다 싶어가지고 실전 호신술을 영문판으로 발간했고 그 호신술 교조에 큐알코드를 꽂아서 바로 어, 클릭을 하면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예, 그걸 보고 어, 수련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바로 무도 태권도를 통해서 다시 세계화하는 그런 작업들, 그런 걸 갖다가 어떻게 보면 그런 자료를 어, 제가 이제 소프트웨어 기능을 제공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에 스페인에 가서 영화제에 이제 제가 두 번 무대에 섰습니다. 예, 한 번은 이제 검치호 영화 상영 전에 예, 제가 극장 안에서 이제 인사말을 통해서 태권도에 대해서 제일 먼저 얘기했어요. 그리고 태권도의 정신, 한국하면 태권도, 또 우리 한국 태권도의 대사범님들이 계셨기에 스페인의 태권도인들이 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그 우리 그 정 대사범님도 내가 인사말을 시켰고요. 거기서 이러시라는데 박수도 내 드리고. 여러분, 이 중에 우리 태권도의 뿌리를 스페인에 내린 저의 선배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강명희 대사범님은 서울에서 세계대회 일 회 때 저와 같이 시범 단원으로서 한국을 대표한 태권도인입니다. 강명희 대사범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또 이제 두 번째 무대는 제가 이제 평생 공로상 받는 시간이 있어요. 제가 밤에 이제 우리 홍콩에서 만드는 영화 짠 선생 조조나란 상영 전에 공로상 받을 때 한국의 태권도가 스페인와 뿌리를 내리게 내린 것이고, 또 태권도의 정신과 또 스페인의 정신이 어우러져서 스페인도 건강한 것이고 지구촌이 건강해진다. 그런 멘트도 제가 날렸습니다만, 우리 한국의 태권도 있기에 스페인이 건강하고 더 나아가서는 지구촌이 건강하면서 행복한 사회, 우리 지구촌에 있는 형제들이 즐겁고 행복한 삶 속에 우리 후손들한테 아름다운 이 지구촌을 넘겨줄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우리 한국이 존재하고 스페인 속에 우리 한국의 태권도 정신이 펼쳐져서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이 있고 여러분들 자녀 속에 건강이 있고 우리 미래에 희망이 메리를 질 것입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태권도인들이 그날 몇 번 참석했어요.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그리고 그런 메시지가 다양하게 이제 울려 퍼져서 태권도 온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나름대로 자부심, 그리고 또 태권도를 배우는 그 학생들도 그걸 봤을 때, 아, 나도 태권도 하고 있어.
그런 나름대로의 그 자랑스러움.
그렇죠.
이제, 이제 이런 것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중국의 소림사 있잖아요. 네. 중국의 무술 인구가 얼마나 많습니까? 네. 그분들이 원하는 것은 딱 하나예요. 일 번이 이연걸처럼 배우게 되는 것이 꿈이에요. 중국의 그 많은 소림사 무술인들이, 어린애들이 그만큼 이연걸이 한 사람을 통해서 중국의 무도 정신, 무도를 배우는 사람의 모델이에요. 그 이연걸처럼 되기 위해서 힘든 고충을 참고 고니를 통해서 수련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태권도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돌아가셨지만 이중구 대사부님이 미국에 가서 상의원, 하의원 다 가르치고 제자로서 말입니다. 다 거닐고 알리, 브루스리 다 같이 이렇게 무술을 공유했잖아요. 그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그, 그 한 분이, 그, 그분 위에 많은 분들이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전 세계 태권도인이라는 것은 아, 이중구 대사범님, 크, 미국 워싱턴을 자랑스럽게 태권도를 꽃피운 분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좀 다양한 분야 일을 하더라도 태권도의 행사라든가 뭐 있을 때는 좀 더 그분들 초청해서 같이 야, 태권도 하면 이런 분야에서 이렇게도 꽃을 피울 수 있고 저런 분야 저렇게도 할 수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인 분이 국회의원이잖아요. 우리 이동섭 원장님. 그런 자랑스러움을 보여줘야죠. 그래서 이번에 십칠 대 우리 원장님은 다시 우리 국회의원 출신 우리 이동섭 원장님이 좀 더 한 발짝 더 나아가는 우리 태권도의 발전을 기원하는 뜻에서 제가 이렇게 와서 인터뷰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언행일치를 좋아해요. 그런데 어찌 보면은 무도인들이, 태권도인들이 언행일치를 해야 할 사람들이 못하고 있어요. 의리도 없고 참 그게 안타깝고 아쉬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어떻게 우리 원장님께서는 좀 더 지도 편달하겠습니까?
네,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저는 제가 원래 그 한담을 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래도 저는 어떤 일을 하면 끝까지 하고 또 절대 포기하지 않고 결과물을 가지고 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국회의원 하면서나 국기원장 하면서 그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던 것도 그런 저는 의지를 가지고 강력하게 추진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꼭 그걸 목표를 가져올 수 거릅니다. 제가 짧은 기간 동안에 또 의미 있는 얘기 중에 우리 국기원에 들어가 보시면 국기원의 관장님들 사진이 있을 겁니다.
예. 예, 제가 봤습니다.
네, 저는요, 이 국기원의 정통성, 정체성, 역사성을 이룰 수 있는 우리 선배들을 기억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느 원장이 하지 못했던 국기원의 관장 사진을 쫙 걸어놨습니다.
예.
네, 그러면 그 제자들이 보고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제가 국기원장 당선되고 나서 가장 먼저 갔던 게 김운용 원장님 그 참배하러 갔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종우 관장님, 엄은규 관장님, 홍성수 관장님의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가서 참담했습니다. 몇 분의 그 네 분에 가셨는데 한 두 분 정도는 참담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그 산골에 공동묘지에 묻혀 있는데 제자들이 간 흔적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 예.
그 유명한 분들이 너무나 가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기원장, 국기원으로 들어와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제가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분들의 생각하면서 국외관에 엠블렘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만들고 거기에다가 뭐 청도관, 지도관, 무도관, 뭐 송무관, 강도관 다 해서 아홉 개 예, 그 엠블렘을 세우고 국외관에, 국외관이 통합이 돼서 국기원이 된 그 과정을 역사적으로 조형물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또, 또 중요한 건 우리 태권도에 저는 중시조가 김운용 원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김운용 원장님 때문에 국기원도 지어줬고, 그 세계명도 만드시고, 또 올림픽도 넣고, 그리고 아이오씨 수석부원장으로서 우리 영웅, 우리 태권도 영웅인데 그분을 다 지워버렸어요.
그렇죠. 그러죠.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분의 그 자취, 그, 그분의 돌 여러 가지 비석도 세우고, 어, 동상도 세워서 그분을 참배하고 만드는 거.
예, 예, 예. 예, 예. 동상도 있고. 예, 예. 아, 그래?
이게 바로 우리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선배, 선배를 잘 우리가 예우하고, 우리가 인내국계 이염치 백절불굴의 정신, 태권도 정신인데 예의를 다시 교육을 시키는 그런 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죠. 예, 맞습니다.
네네.